한 거의 6톤.
6톤?
6톤, 6톤일걸? 6톤, 감속기까지. 감속기 1톤이 넘으니까.
6톤짜리.
지금 킥, 이거, 킥.
이거 어디로 나간 거냐?
아, 완도.
완도로?
완도.
아, 진도에 이런 게 하나 있어야 되는데.
어?
진도에가 몇 개 있어야 되는데.
야, 이제.
어?
예, 그치.
진도에?
예.
그래도 완도 고흥에 나가고 뭐 진도가 몇 개 있어야 되는데.
고흥에는 이게 거의 한 10대 이상 있을걸?
이거는 다 얘 전기구나.
어?
얘 전기야?
존디어. 좀 아재 옛날에 이것도 큰 엔진이었는데. 그것도 아무나 못 넣은 엔진이었는데. 이 무더위에 오늘 21일인가 20일인가에 가면서 며칠인지도 모르네. 오늘이 토요일. 이 무더위에 이렇게 우리는 절찬 판매라도 할 것이 있습니다. 이제 아이고 이제 지쳐가지고 전국의 어민들 전복 김 양식하신 분들이 저희한테 이렇게 많이 오셔가지고 아직 불안자식 common rail 엔진이고요. 불안자식. 근데 800마력하고 880하고는 좀 다릅니다. 구조가 좀 다르고 불안자는 비슷하게 생겼지만 조금 다릅니다. 그래서 헌팅을 왕왕 하는 게 이거는 1500 RPM이고 2000 아니 1100 마력, 그러니까 최고 추력 1100마력, 검사 마력은 1000마력, RPM은 1500입니다. 그리고 저 RPM은 600입니다. 그거는 비슷해서 똑같습니다. 감속기 하고요, 인터쿨러 하고요, 불안자식 common rail, ECU, 흡입 매니폴드, 그 다음에 그 청수 탱크, 앞에 뿔에 팬 벨트, 이제 alternator. 이게 지금 오일 일타입니다. 오일 일타. 오일 일타가 4개 돼 있고요. 바이패스고요. 그 다음에 터보차저가 이렇게 돼 있고, 해수 펌프, 오일 주입기, 오일 쿨러, 배기 집합관, 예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해수 펌프고요. 감속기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방금 얘기했던 인터쿨러고요. 다시 한번 얘기하면, 예, 6기통 엔진입니다. 6기통 엔진입니다. 예, blow-by 가스고요. 이건 경유 1타, 1차, 2차, 3차, 이제 2차겠죠. 예, 유수분리는 하나 달리고요. 아, 두 개 달립니다. 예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
예, 저희는 이거는 이제 얀마 엔진 1018마력입니다. 이건 RPM 2000이고요. 이거는 1500에 엔진 마력이 저 뭡니까? 1100마력이고요. 배기량은 이게 36리터 정도 됩니다. 32리터인가? 아, 헷갈리네요. 저도 표기는 봐야 되겠습니다. 아따, 멋지다. 아.